짜잔! 오늘은 고구마를 찔 건데요. 고구마는 시골에서 가져온 고구마고요. 이 냄비는, 찜통은 보험회사에서 협찬해주신 찜통 냄비입니다. 와, 요렇게 해서 고구마를 맛있게 찔 거예요. 때로 시골에서 가져온 무를 활용해서 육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골에서 가져온 팥, 그리고 콩, 그리고 녹두를 이용해서 닭볶을 만들었어요. 고구마 <laughs> 시골에서 가져온 고구마들을 깨끗한 물로 목욕을 시켰습니다. 이제 드라이로 <laughs> 말려준 다음에 제가 팩에다가 포장을 하려고요, 지금. 아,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네. 고구마 로스팅 작업입니다. 네, 거의 고구마가 지금 깨끗이 씻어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말려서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콩을 볶듯이 고구마도 이렇게 뜨거운 바람에 말려주세요, 여러분.